근데 너가 소위면은 막 엄청 높을 것 같지? 절대 아니다.
야, 막 위에서 짓누르고 그냥 가운데 껴가지고 군대리아야 군대리아 임마.
밑에서 올라오고. <laughs> 군대리아. 아, 얘 군대리아 먹어본 적 없잖아.
아직 모르겠네.
야, 야, 너 그거 우유랑 먹으면 생각보다 먹을만하다. <laughs> 야, 그거 괜찮지.
맛있지.
야. 그러니까 임관하면 이런 들이 제 소대원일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와. 아, 그래도 뭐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화이팅! 안녕. 새로운 소대장이야. 앞으로 잘해보자! 아, 잠깐만. 애들이 날 싫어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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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아니, 나 눈, 눈 닦아야 돼.
예, 아, 통신보안. 예, 대장님. 그래도 제 선택이 자랑스러운 이유는
힘내자.
진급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대장님. 이런 걸 어디서 배우겠습니까? 여기서만 배울 수 있는 거지. 삼십 명의 인원들을 지휘하면서 리더십을 배웠습니다. 그것이 가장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군대는 다녀왔는가?
네, 장교로 근무했습니다.
장교? 아유.
사람들에게 자랑스럽냐고요? 어... 저는 과거에 제가 자랑스럽습니다. 과거에 저에게 용기 내어줘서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우리는 많은 선택을 합니다. 제가 선택한 장교의 길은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리더가 되는 것 오히려 좋지 않습니까?